다음 상은 먹상입니다.
와, 이거!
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와, 이거는
뽑으신 이유가 있다면?
아, 가히 비교가 안 되는.
저는
그냥 먹신이죠, 먹신.
아이고 아이고.
저는 적당한 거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돼요.
끝을 봐요.
아, 끝을 봐야 돼요.
네.
끝을 봐야죠.
그래서 음식 절대 안 남겨요.
앨런 씨가 요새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?
다 좋아하는데 특히 요즘은 아이스크림에 빠진 것 같아요.
아이스크림 끝을 봐야 돼요.
맞아요.
다음 상은 긍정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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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 긍정적인 멤버를 뽑아주시면 되는.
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할게요.
야.
하나 둘 셋.
셋.
그러니까 저희가 뭔가를 할 때 굉장히 적극적이고 참여를 잘하고
밝고 항상.
다음 상은 자신감상입니다.
아니 이건
나 넌 줄 알았는데.
나 태형이 했는데.
정모 축하해요.
아, 이게 맞춤형 상이네 이게.
그렇네.
자신감 하면 정모죠.
아, 난가 보다.
나도 태형이 보고 있었는데
갑자기 왕관이 나 당연히 난가 보다.
아니, 저희는 사실 예, 태형이도 고민은 많이 했지만 정모도 한 자신감 하기 때문에.
진짜 장난 아니에요.
아니, 자신감 빼면 정모 형이 아니에요.
그죠.
아, 맞아요.
우선은 겸손하게 하는데 항상 그렇게 자신감이 보였다니 자랑스럽네요.
아, 축하합니다.
이유가 더 구체적으로 있다면?
정모 형이 항상 이게 자신감 없다고 하면은 뭔가 조금 거짓말 같은 게 항상 시키면은 왜 자꾸 나를 시키냐 하면서 꼭 해요. 그거는 자신감이 없다면 전혀 나올 수 없는 행동입니다.
맞아요.
일단 한번 접고 들어가면서 무조건 해내요.
네.
네, 그게 정모 형입니다.
맞습니다.
마지막 상은 부럽상인데요.
와,
부럽상.
부러워.
부러운 점이 제일 많은 멤버.
아.
벌써 부러워. 어떡해.
아, 왜 그래? 부러운 점 하나씩 말하면 돼.
너무 억지로 상 주려고 안 해도 돼요.
난 너의 난 너의 이쁜 점이 부러워.
진짜 너가 부러워. 난 너의 나이가 부러워.
난 너의 코가 부러워.
나도 그 말 하려고 그랬어.
나는 너의 큰 손이 부러워.
난 너의 나이가 부러워.
난 너의 그 근육이 부러워.
난 너의 목소리 부러워.
오케이 오케이 thank you.
오케이.
우선 멤버들이 저를 너무 다 부러워하는 것 같은데
부러워.
아 귀여워.
감사드리고
어떡해.
부러워.
앞으로도 부러워하실 수 있게끔
말도 잘해.
알았어.
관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정리
어쩜 말을 저렇게 잘해.
부러워.
자, 저희 그럼 제일 상을 많이 받은 멤버가 누구죠?
형이요.
아, 저네요. 네.
엘렌 씨 수간서 들어볼까요?
네.
이관왕 하신 소감이 어때요?
맞아요.
일단 저희 멤버들 다 한번 하나씩 상을 다 받았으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그 중에 제가 상을 제일 많이 받게 돼서 굉장히 부담스럽네요.
<laughs>
아닙니다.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 이렇게 어워즈를 해봤는데요. 뭔가 멤버들이랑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고 힘을 얻은 기분이네요.
와.
그럼 다음 코너로 이동해 볼까요?
네.